자, 요 문제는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의 연장선과 원 오 위의 점 T에서의 접선의 교점을 P라고 합니다. 좋아, 접선의 교점을 P라고 합니다. 티씨는 아, 각 에이티비의 이등분선이래. 이등분선입니다. 이렇게 이등분선입니다. 좋아. 그리고 티씨비가 거기 나온 대로 칠십 도라고 줬어요. 칠십 도입니다. 그럴 때 씨티비의 값을 계산해 봅시다 라고 했어. 자, 씨티비의 값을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 주어진 것만 가지고 써먹으려고 보는데 각이 같다라는 거 하나하고 이등분이다라는 거하고 칠십 도다라는 거 써놔있네. 칠십 도라는 거. 그럼 여기가 여기 부분이 칠십 도니까 어떻게 구해봐? 여기 티에이씨 요거를 A라고 한번 해볼까요? A라고 해볼까? 그 다음에 에이티씨 이쪽 각도를 갖고 얘기하겠네. 요걸 B라고 한번 해볼까? 좋아. 그럼 이걸 통해서 두 내각의 합은 외곽과 같습니다라고 이 이름을 붙여줬네. A 더하기 B는 몇 도다? 칠십 도다라고 알았어. 말 되죠? 칠십 도다라고 됐고, 어? 요걸 B라고 하는 순간 어디도? 여기도 B가 보이네. 여기도 B가 보였어. 요것도 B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 여기 에이티씨하고 봤더니 에이티씨 이 각과 씨티비 어, 서로 같아서 이거 서로 이름을 B, B 붙여줬단 말이야. 그리고 또, 또 뭐 알아? 이쪽 알아야지. 비티씨 요쪽, 음. 비티피 요쪽 이 각과 뭐랑 같아? 비에이티랑 같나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됐어? 여기가 A가 돼야 하는가요? 또 마주보는 거네. 마주보는 거. 이쪽 각도 이렇게 이쪽 각과 이쪽 각이 접선으로 했더니 삼각형 입장에서 봤더니 서로 같습니다. 이렇게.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 같다라고 하니까 이름이 붙여서 A가 됐어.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물어봤어. C, T, P. 어? 씨티피를 물어보니까 결국 뭐 물어보는 거야? 어, A 더하기 B를 물어보는 꼴이 됐지? 이미 A 더하기 우리 B는 딱 써놨네. 몇이다? 칠십이다. 그래, 칠십 골라주면 되겠지. 아, 이름을, 이름을 안 붙이고 했더니 막연했던데 이름을 붙여놓고 놨더니 구체적으로 되면서 딱 떨어지는 거야. 됐네요. 됐지? 그래서 저거 써먹으려면 뭐 하나 알아야 된다? 삼각형이 내접하고 있으면 이 접선과 마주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거 하나가 정리되면 돼요.